성경도 읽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성령을 따라서 살고 행하는 생활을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성령 하나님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읽으십시오. 사람의 말을 믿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십시오. 사람을 기쁘게, 기쁘게 하려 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십시오. 어떤 단체나 조직의 노예가 되지 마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가 되십시오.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나타나 있는 아름다운 이러한 교회 생활, 하나된 이러한 교회 생활은 사도들의 가르침이 기록되어 있는 성경 말씀과 성령의 말씀하심 안으로 돌아간 이런 믿는 이들의 영과 생각과 마음이 당신 안에 있을 때 당신 안에서 당신과 함께 시작됩니다. 결코 전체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말씀, 저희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날 많은 믿는 이들이 고민하고 있고 찾고 있는 아름다운 교회, 행복한 교회, 또 성경적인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많은 믿는 이들이 교회들이 성경적이지 못하고 합당하지 못한 모습에 실망하죠. 아, 그래서 아름다운 교회, 행복한 교회, 성경적인 교회가 어디에 있나요? 하고 자주 묻습니다. 또 찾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혹 누군가 그런 교회를 찾으셨다면 저에게 좀 알려주십시오. 그러나 이단들의 교회는 사양합니다. 이단들은 왜냐하면 모두가 다 자기들의 교회가 성경적이라고 말하며 자신들은 아름답고 행복한 교회 생활을 하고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그들은 자기들만이 이기는 자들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저는 그들의 말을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찾는 아름다운 이러한 교회의 모습, 행복한 이러한 교회의 모습이 성경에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 말씀을 통하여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조금이나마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는 교회 역사 가운데 정말 아름다운 교회 생활, 믿는 이들이 하나된 교회 생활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교회 생활은 교회 역사 가운데 그렇게 오랫동안 유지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러한 아름다운 이러한 교회 생활, 하나된 교회 생활 안으로 조금이나마 오늘날 믿는 이들이 들어가질 수 있을까요? 그것은 먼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의 말씀처럼 사도들의 이러한 가르침이 기록되어 있는 성경 말씀과 성령의 기름 바르심의 말씀하심으로 돌아간 착하고 충성된 믿는 이들이 될 때 가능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초대교회에 있었던 그 아름다운 교회 생활은 결코 전체적으로 회복되지 못합니다. 다만 성경 말씀과 성령의 기름 바르심의 말씀하심 안으로 모이는 몇몇이 있는 그들이 있는 곳, 그들의 주변에서 시작되고 머물 뿐입니다. 전체가 아니라는 것을 아십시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에서 예수님께서는 각 교회들 안에 있는 믿는 이들 개인 개인을 개인적으로 부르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물론 주님은 공개적으로 부르시지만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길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개인이라고 하는 말이죠. 왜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 수밖에 없으셨을까요? 그것은 왜냐하면 성령으로 시작되었던 교회들이 이제는 사람의 이런 육체가 드러나는 조직이 되어 버렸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마치 그 옛날 유대 종교와 같이 많은 조직화되어 버리고 종교화되어 버린 누룩이 섞여진 교회들이 교회의 머리이시오, 교회의 이러한 기초석이요, 교회의 내용이며 교회의 생명과 표현이 되어야 하는 분의 이러한 말씀과 또 성령께서 증언해 주시는 말씀을 듣지 못하고 거절하고 버려버리기 때문입니다. 오순절날 성령을 통하여 그들이 가졌던 사도들의 가르침과 하나된 교회 생활을 위하여 오늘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그런데 왜 성경을 읽어야 할까요? 그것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안에서 실제 성령을 통하여 사도들과 제자들과 증인들에게 하신 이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과 성령이 증거하고 있는 것은 진리입니다. 그 내용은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오 그리스도, 그 메시아, 우리 구원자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많은 믿는 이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실제 성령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들이 되었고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성경을 읽으면서 이 성경 말씀이 사도들의 가르침이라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성경 말씀이 사도들의 가르침입니다. 사도들의 이러한 가르침을 말할 때, 또 여러분이 들을 때, 여러분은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사람이나 유명한 사람들을 먼저 떠올리십니까? 만일 그렇다면은 이미 여러분은 고린도에 있는 교회 안에 있었던 그런 분리되고 분열되고 분파적이고 종파적인 이런 실패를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에 있는 교회의 이 성도들은 어떤 사람은 바울에게 속하였다고 말하고, 어떤 사람은 아볼로에게 속하였다고, 어떤 사람은 베드로에게 속하였다고 하고, 심지어 어떤 사람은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하겠다고 하여 한 몸인 이런 그리, 한 몸으로서 이런 교회 안에서 교회를 나뉘어지게 하는 이런 말들을 네, 서슴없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사탄은 사도들의 이러한 가르침이 기록되어 있는 성경이 어려운 책이라고 속이고 있습니다. 사탄은 성경이 거룩한 책이라서 죄인들이 함부로 읽고 이해하기 어려운 책이라는 사상과 관념들을 사람들에게 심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탄은 유명한 사람들의 말과 가르침들을 성경이 가지고 있는 권위, 성령의 이런 기름 바르시며 빛을 비추어 주시며 말씀해 주시는 살아있는 하나님 그분 자신의 말씀보다 더 높이게 합니다. 사탄의 이러한 교활하고도 속이는 계책은 사람들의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 그분 자신의 말씀과 성령의 기름 바르심의 직접적인 말씀하심으로부터 분리하여 유명한 사람들과 특정한 교리들과 특정한 실행들의 노예가 되게 합니다.
여러분, 많은 이단들이 성경과 성령의 권위보다는 특정한 사람의 말과 가르침의 교리들과 실행들을 높임으로 성경과 성령 하나님의 말씀하심의 권위들로부터 믿는 이들의 이러한 생각과 마음을 강탈해 가고 있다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사탄과 그의 이러한 계책에 빠져든 이런 이단적인 교회들의 특징과 문제는 그들 대부분이 자신들의 메시지와 교리들과 실행들을 성경 말씀과 성령의 기름 바르심의 말씀하심보다 더 강조하고 높임으로 믿는 이들이 마땅히 가져야 하는 성경을 읽고 기도함으로 성령의 말씀하심이 있는 영 안에서의 합당한 생각과 마음을 마비시켜버리고 눈멀게 하고 귀멀게 한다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이단들과 대화해 보셨다면 제 말이 거짓말이 아니라는 것을 알 것입니다. 정말 답답합니다. 너무너무나도. 어, 이전에는 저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어, 왜 말이 안 통할까? 정말 이런 이 벽을 앞에 두고 이야기한다는 그 말이 있지 않습니까? 진짜 벽입니다. 벽. 사람이 아니라. 그러나 참으로 이렇게 길을 잃고 헤매는 믿는 이들이 우리들의 주변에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새 언약의 사역을 신약에서 수행한 바울의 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사도들의 이러한 가르침을 들어보십시오. 그리고 사탄이 성경에 대하여 여러분에게 속삭이는 거짓말들을 거절하십시오. 그리고 그러한 말들에 속아서 그런 말을 하지 마십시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여기서 어렵다고 성경은 어려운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로 이십오 절에 바울은 성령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여러분, 여기 바울을 쫓아 행하라는 말이 있습니까?
할례를 쫓아 행하라, 밖에 있는 문자들을 쫓아 행하라, 이런 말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어렵습니까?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격동하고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히브리서 팔 장 십 절에서 그리고 그들 각 사람이 자기 나라 시민과 자기 형제에게 주님을 알라고 가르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 가운데 가장 작은 사람부터 가장 큰 사람까지 모두 나를 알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뭐라 그랬죠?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가장 작은 사람부터 가장 큰 사람까지 모두 주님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으로 믿고 물과 성령으로 침례, 물과 성령 안으로 침례를 받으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안에 진리의 성령이 계십니다. 진리를 증언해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라고 말합니다. 누가 인도합니까? 성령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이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아볼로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가 아니라 성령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아볼로는 동역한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받아서 말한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합니까? 성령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는 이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누가요? 그가 누구입니까? 바로 성령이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 누구에게서 듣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그가 누구입니까? 성령 하나님이 내 영광을, 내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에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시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여러분, 오늘 제가 읽은 이 말씀이 여러분 안에 아멘이 되십니까? 여러분 안에 있는 성령의 기름 바름이 이 말씀이 진리라고 증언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멘 하셔야 합니다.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과 성령의 권위를 무의식적으로 무시하게 만드는 그런 말들을 우리는 거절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성경을 직접 읽고 이해하는 것, 아는 것은 일반적인 믿는 이들에게는 어려운 일이다. 사탄이 이런 속이는 말들을 믿는 이들에게 씨를 뿌려놓은 것이죠. 먼저는 성경이 어려우니 에? 누가 누가 그, 그 사람 있죠? 유명한 사람들 이 말한 메시지, 설교 이런 책들을 통해서 먼저 이해하고 나서 성경을 읽어야 돼요. 여러분, 그러나 대부분의 이단들은 성경과 성령의 말씀하심보다 사람의 말과 가르침에 이런 교리들과 실행들을 더 많이 읽게 하고 주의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어린 믿는 이들이 성경을 나중에 읽더라도 성경 그 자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이미 그들에게 입혀진 많은 교리들의 이러한 색안경을 끼고 성경을 읽게 만듭니다. 얼마나 이런 것이 무서운 것인지요. 사람들의 이러한, 이러한 믿음을 어, 정말 하나님께 향하는 이러한 믿음을 사람에게로 가져가는 이런 사탄의 이러한 계책이 어, 또 그러한 말들이 믿는 이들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는 깨어나야 합니다. 사탄의 이러한 교활한 속임술은 사람들의 이러한 특정한 교리들과 특정한 실행들의 노예들로 만듭니다. 그것이 옳든 그르든 믿는 이들을 문자적인 이런 언약의 사역 안에 머물게 합니다.
결국 이러한 것들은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나타나야 하는 교회의 상태를 죽어있는 조직이 되게 하고 그 조직에 충성하는 믿는 이들을 양성하게 합니다. 교회의 역사는 그러한 역사적 사실들을 오늘을 사는 믿는 이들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성경을 등한시하고 성령의 기름 바르심의 말씀하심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없고 사람의 이런 말과 가르침의 교리들과 실행들에만 열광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역사가 그것을 증명하고 있는데 많은 믿는 이들이 이들의 이런 눈이 어두워지고 귀가 가려져서 자기들의 이런 귀를 즐겁게 해주는 사람과 조직만을 자랑하고 사랑하고 높이다가 성경과 성령의 말씀하심으로부터 점점 멀리 빗나갔습니다. 정도의 이런 차이는 있겠지만 오늘 우리가 성경과 성령의 이런 권위의 말씀을 낮추어 버린다면 우리들도 결국 새 언약의 사역의 길을 잃고 헤매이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새 언약의 사역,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에서 바울이 말한, 또 고린도에 있는 교회 성도들에게 해방한 바울의 이런 계시와 이상의 말씀은 문자와 실행들의 사역이 아니라 성령 안에 있는 사역입니다. 영의 사역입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에서 영의 직분, 의의 직분, 새 언약의 직분이란 단어를 사용했는데 여기서 직분은 영어로 말하면 ministry, 사역입니다. 그러므로 이 새 언약의 사역, 영의 사역, 의의 사역은 성령을 따라 살고 행할 때 수행되어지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런 영 안에 있는 사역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교회 역사들 가운데서 진리를 회복하실 때 항상 먼저 성경과 성령의 권위를 회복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 성경을 읽고 그 읽은 성경 말씀들 가운데서 성령께서 빛을 비추어 주시며 기름 바르시며 말씀해 주시는 말씀 구절들을 가지고 기도하는 생활, 그리고 성경을 읽는 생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기는 이러한 묵상하는 생활, 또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시시때때로 이렇게 묵상할 때 하나님의 이러한 말씀, 기록된 말씀이 실제 이러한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영 안에, 여러분의 생각 안에, 여러분의 마음 안에 운행하시며 기름을 바르십니다. 기름을 바르실 때 하나님 그분 자신 감추어져 있, 자신 안에 감추어져 있던 이런 말씀이 여러분의 생각이라는 부분에, 여러분의 이러한 감정이라는 부분에, 여러분의 의지라는 부분 안에 기름 발라짐으로 스며듭니다. 적셔지게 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살아있는 말씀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안에 머무는 생활을 살아내게 되죠. 주님이 이거 요한복음의 육 장에서 먹는 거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누구든지 나를 먹는 그 사람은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인하여 살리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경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묵상함으로 성령의 기름 바르심 안에서 우리가 주님 그분 자신을 접촉하고 그분 안에 머무는 이 생활이 바로 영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을 먹는 생활입니다. 이것이 경건의 생활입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 안으로, 말씀의 이러한 실제 안으로 들어갈 때 우리가 가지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이 장에 기록되어 있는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서 초대교회들이 모이고 함께 떡을 떼는 뗄 때 많은 믿는 이들이 더해졌다는 그러한 생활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도들의 이러한 가르침을 알고 소유하고 살아내는 그런 실제적인 교회 생활 안으로 우리는 들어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무엇을 통해서? 성경을 읽고 실제 성령 하나님 안에서 성령의 기름 바르시며 빛 비춰주시며 말씀하시며 인도하심을 따라 살 때 우리는 우리가 사모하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 생활, 행복한 교회 생활, 성경적인 교회 생활을 어디에서 시작하게 됩니까? 바로 여러분 자신 안에서 주님께서 시작하시게 되는 거죠. 멀리서 찾으시면 안 됩니다. 아름다운 교회 생활, 행복한 교회 생활, 성경적인 교회 생활은 하나님의 이러한 말씀 안에 돌아오는 사람들, 실제 성령을 따라서 살고 행하는 사람들 안에서 주님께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멀리서 찾으시면 안 됩니다. 멀리는 없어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팔 절에 대하여 Amplified 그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진리를 거스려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이 진리를 거스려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말한 이 바울의 이란 영은 어떤 영이냐면 어떤 단체, 어떤 그 집단이나 어, 개인적인 어떤 그 선호, 관심을 가지고 섬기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집단, 어떠한 단체, 어떤 개인적인 어떤 선호와 관심을 따를 때 어떻게 됩니까? 진리를 반하여, 진리를 거스려서 하는 말들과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복음이 진리를 위하기 때문이다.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진리를 거스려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어떤 단체나 개인적인 관심을 가지고 섬기지 않는 것입니다. 오직 복음인 진리를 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직 복음인 진리를 위합니다. 이것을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 팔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는 십삼 장까지 있는데요. 바울은 이 고린도후서 십삼 장에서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여러분 자신을 시험해 보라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이 기록되어 있는 이러한 성경 말씀과 또 이 성경 말씀에 대해서 증언해 주시는 실제 성령 안에 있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 생활, 행복한 교회 생활, 성경적인 교회 생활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 자신을 시험해 보십시오. 점검해 보십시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생활을 가지십시오. 그러한 생활을 회복하십시오. 그래야 성령을 따라 살고 행하는 생활이 여러분 안에서 시작됩니다. 성경도 읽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성령을 따라서 살고 행하는 생활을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성령 하나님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읽으십시오. 사람의 말을 믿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십시오. 사람을 기쁘게, 기쁘게 하려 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십시오. 어떤 단체나 조직의 노예가 되지 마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가 되십시오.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나타나 있는 아름다운 이러한 교회 생활, 하나된 이러한 교회 생활은 사도들의 가르침이 기록되어 있는 성경 말씀과 성령의 말씀하심 안으로 돌아간 이런 믿는 이들의 영과 생각과 마음이 당신 안에 있을 때 당신 안에서 당신과 함께 시작됩니다. 결코 전체가 아닙니다. 결코 저 멀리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깨어나십시오. 성경을 읽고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영과 생각과 마음 안으로 기름 바르시는 성령의 말씀하심을 듣고 성령 하나님과 대화하며 성령을 따라서 살고 행하십시오. 그래야 주님은 당신이 있는 곳에서 당신과 함께 사도행전 이 장에 기록되어 있는 아름답고 행복한 성경적인 교회 생활을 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당신의 영과 생각과 마음 안에 충만하기를 바랍니다.